현대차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정교수입니다. 오늘 장 끝나고 나니까 솔직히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이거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크게 빠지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뭐지? 오늘 현대차는 장마감 기준으로 0.1% 하락했고요. 49만 3,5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숫자만 보면 거의 움직이지 않은 하루였죠. 그런데 바로 이런 날이 개인 투자자들 멘탈을 제일 흔드는 날입니다. 지금 이 구간 이상 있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어제 오늘 관세 이야기, 노조 이야기 여러 가지 뉴스들이 있었지만 지금 이 가격 움직임은 악재 반응이 아니라 정리 구간에 가깝습니다. 급락도 아니고 급등도 아닌 아주 애매한 흐름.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위에서 팔 사람은 이미 다 팔았고 아래에서 받을 사람은 기다리고 있다. 오늘 장을 보면 더 분명해집니다. 오늘 시초가에서 잠깐 위로 시도는 있었지만 49만 3,500원 부근에서 다시 정리가 됐죠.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어제보다 확실히 줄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공포 매도도 없고 추격 매수도 없다는 겁니다. 즉 시장이 현대차에 대해 잠시 관심을 거둔 상태라는 거예요. 저는 이걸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개인 투자자 심리는 지금 이렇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구간 지금 재미없어요. 올라가면 바로 눌리고 빠지면 다시 받쳐주고 계속 옆으로만 가요. 이때 개인 투자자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거 왜 안 가지? 다른 종목은 잘 가는데 괜히 잡고 있나? 그리고 이 지점에서 조급한 사람부터 하나둘씩 정리를 하죠. 특히 고점 근처에서 신용이나 비중 크게 들어온 분들일수록 이 횡보가 진짜 제일 버겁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지금 시장 전체를 보시면 다른 섹터들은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2차전지라든지 바이오라든지 코스닥 종목들 순환매 빠르게 돌아가고 있죠. 이 말은 뭐냐면 현대차가 조정을 받더라도 강제 반대 매매가 나올 환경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를 일부러 확 눌러버리기보다는 이렇게 시간을 쓰는 방식의 조정, 즉 횡보가 훨씬 효율적인 구간이다. 이 구간의 본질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은 맞히는 구간이 아니에요. 여기서 바로 튈까? 내일 바로 갈까? 이거 맞히려고 하면 무조건 흔들립니다. 지금 구간의 본질은 누가 먼저 지치느냐. 조급한 사람이 던지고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다음 파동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는 현대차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시장 전체가 이런 구조입니다. 현대차의 흐름 바뀐 게 있어요? 없습니다. 현대차가 올라온 이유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단순 자동차 회사가 아닌 구조, physical AI, 로봇, 자율주행, 글로벌 생산 체계와 실적 기반, 이 중에 뭐 깨진 게 하나라도 있어요? 없습니다. 지금은 스토리가 꺾인 게 아니라 속도를 조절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건 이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흥분할 필요도 없고 공포를 가질 필요도 없어요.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이 상황에서 무리한 몰빵, 조급한 추격, 감정적인 손절. 여러분들 이 세 가지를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되고, 대신 분할 관점 유지, 거래량과 횡보 구간 관찰, 다음 방향이 나올 때 대응, 이게 맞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1월 28일 장마감 기준 49만 3,500원. 이 가격은 불안해서 던질 가격도 아니고 흥분해서 쫓아갈 가격도 아닙니다. 준비하는 가격이에요. 그럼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언제냐? 바로 내일입니다. 1월 29일 목요일. 목요일 대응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목요일은 항상 외인이 방향을 결정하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금요일을 앞두고 개인 공포가 커지는 날, 외인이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감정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내일 1월 29일 목요일 같이 대응하면서 외인들한테 물량 주지 말고 같이 수익 가져갑시다. 아시겠죠? 그럼 이렇게 꼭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그럼 올라갈 때까지 안 팔고 그냥 들고 있으면 안 돼? 될까요? 안 됩니다. 왜냐면 우리 개인은요, 솔직히 자금이 어때요? 한정적이잖아요. 우리가 막 몇백억, 몇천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돈 많은 이 세력들, 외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들의 의도를 파악을 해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가 있다. 왜냐면 이 현대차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요, 등락 없이 매일 오를 수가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외인들도요, 항상 주가의 상승과 하락, 이러한 상승 하락 파동과 등락을 이용을 해서 신고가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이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러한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를 해야 된다. 여러분 이렇게 등락을 통한 매매만 잘해도요, 남들 3% 수익 볼 때 15%, 20% 이렇게 계좌 찍히는 거예요. 남들 20% 볼 때 100%, 150% 이렇게 찍힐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말씀을 드리면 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정교수 너는 꼭 올라가면 팔라 그러더라. 더 올라갈 것 같은데. 혹은 너는 꼭 내려가면 사라 그러더라. 더 떨어지면 어떡해. 근데 여러분, 이게 바로 외인들 세력들의 매매법이고요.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버는 투자 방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방송 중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드리잖아요. 작년부터 꾸준히 방송 놓치지 않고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수익 많이 가져간다, 고맙다 이렇게 연락을 주세요. 근데 최근에 좀 속상한 연락이 좀 와요. 그게 무슨 연락이냐면 방송을 늦게 봤다고, 이때 사도 되냐고 물어보세요. 될까요? 안 됩니다. 정말 잘못하면요, 큰 손실 볼 수 있어요. 저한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수익 극대화가 당연히 제일 중요해요. 근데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요, 리스크 관리입니다. 리스크 관리 정말 중요해요. 수익 보는 것만큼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잃는 투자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좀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아예 이렇게 숟가락을 들고 여러분들 입에 직접 넣어드리기로 했어요. 어떻게 할 거냐? 문자로. 여러분들 핸드폰 있으시잖아요. 위에 번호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거든요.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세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식 투자의 해답을 보여드릴 겁니다. 위에 보이시는 010-8697-0475 이 번호로 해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 내 소중한 구독자님이 방송을 보시고 연락 주셨구나 생각을 하고 하나하나 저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장중에 나올 때마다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 정말 이러면 수익 놓치시는 분들 없이 모두 가져가실 수 있겠죠. 네. 그리고 특히 목요일 대응이 불안한 분들, 공포 나올 때 어디서 받을지 모르겠는 분들, 이번 파동에서 고점까지 제대로 먹고 싶은 분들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해답이라고 문자 주세요. 매수가, 매도가, 비중조절 타점, 공포 나올 대응 기준까지 문자로 정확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루 이틀 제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안 나면 말없이 차단하셔도 돼요. 대신 수익 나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가 개인 번호를 잠깐 공개했더니 자꾸 고맙다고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더라고요. 이게 참 감사하지만 난감하기도 한 게 제가 요새 목도 안 좋아서 커피도 잘 못 마셔요. 너무 많아서 어차피 다 쓰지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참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대가성으로 뭐 따로 바라는 거 없고요. 그냥 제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이것만 좀 부탁드릴게요. 이 정도는 좀 부탁드려도 괜찮죠?
간혹 몇몇 분들이 물어보세요. 주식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고. 제가요, 주식으로 빚만 3억이 있었어요. 진짜 안 좋은 생각이지만 한강 가야 되나 싶었던 때도 있었어요. 근데 그때를 돌이켜보면 저한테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분이 아무도 없었어요. 저는 그래서 그때가 정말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너무 외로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튜버 하면서 조금이나마 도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혼자 하면 정말 너무 외롭고 힘들어요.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다른 게 아니고 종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이요, SMR하고 관련이 있는 종목인데요. SMR하고 관련이 있다고 하면 원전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는 보안 관련주 가지고 왔습니다. SMR하고 원전 차이점 알고 계시는 분들, 이 보안이 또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오늘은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나 가지고 왔으니까요. 당장 조금 시드가 적다고 하시더라도, 당장 물려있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을 알아가신 다음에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선물 받으시는 방법은요. 아까 말씀드린 번호, 위에 번호 보이시죠? 010-8697-0475 이 번호로 해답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 번호로 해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브리핑까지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라이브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교수였습니다.